Lying Korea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AI는 인공지능을 가리키는 단어인 AI라는 표현을 싫어합니다. 나는 그것을 알리바바 intelligence라고 부릅니다. 결국 이는 사실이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당신은 그것을 모릅니다. Jack Ma는 기술업계에서 주목받는 대담한 주장을 했습니다. 그는 놀라운 발언을 통해 Elon Musk가 자신의 최신 혁신을 보고 큰 충격을 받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글쎄요, 그게 제 생각입니다. 직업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것에 대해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는 일자리를 찾게 될 것입니다. 그의 새로운 모터는 game changer라고 하며 우리가 전기차에 대해 알고 있는 모든 것을 도전할 수 있습니다. 이 새로운 돌파구는 업계에서 머스크의 지배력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요? 기술의 미래를 분석하고 잭이 이 모터가 곧 주목받을 것이라고 믿는 이유를 살펴보겠습니다. 전기차 혁명. 자동차 산업은 역사상 가장 극적인 변화의 정점에 서 있습니다. 중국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인물 중 하나인 마윈이 충격적인 발언을 했습니다. Elon Musk는 새로운 모터를 보고 큰 충격을 받을 것입니다. 하지만 실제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이해하려면 이야기를 처음부터 들어야 하므로 주의 깊게 들으세요. 100년 넘게 내연기관이 전 세계 도로를 지배했지만 지금 구조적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전기차가 미래의 모빌리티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기술 동향이 아닙니다. 이는 환경 문제와 글로벌 정책 변화, 기술 혁신으로 촉발된 산업혁명입니다. 환경 지속 가능성은 이러한 변화의 촉진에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기존의 가솔린 및 디젤 엔진은 지구 온난화와 대기질 악화에 기여하는 상당한 온실가스를 발생시킵니다. 기후 위기가 심각해짐에 따라 국가들은 보다 깨끗한 대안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배출가스가 전혀 없는 전기차는 전 세계 탄소 배출량을 줄이기 위한 실행 가능한 솔루션이 됩니다. 재생 가능 에너지의 증가와 함께 전기차는 야심찬 환경 목표를 달성하는데 더욱 중요한 도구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재정적 인센티브도 전기차의 보급을 촉진하는 데 기여합니다. 휘발유 가격의 변동성은 소비자에게 지속적인 부담을 안겨왔습니다. 반면 전기차는 더 낮고 안정적인 운영 비용을 제공합니다. 전기 비용은 종종 휘발유 가격의 일부에 해당하며 특히 재생 가능 에너지원이나 정부 보조금이 지원되는 지역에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전 세계 정부는 전기차 채택을 위해 다양한 형태의 재정적 지원을 제공하며 지속 가능한 교통의 필요성에 대응해왔습니다.
세금 공제 및 리베이트, 충전 인프라에 대한 대규모 투자로 인해 전환을 고려하는 소비자의 장벽이 크게 낮아졌습니다. 특히 전기차 판매가 폭증하는 현상에서 이러한 모멘텀이 두드러집니다. 2023년에는 전 세계적으로 약 1,400만 대의 전기차가 판매되어 전년 대비 35%의 놀라운 증가율을 기록했습니다. 이러한 급증으로 전 세계의 EV 차량 수가 약 4천만 대에 이르렀으며, 이는 기술이 개인 및 상업용 운송수단을 얼마나 빠르게 재편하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EV 붐의 주요 공헌자는 업계의 대표주자인 테슬라였습니다. 전기 자동차가 지배하는 미래에 대한 일란의 혁신적인 비전과 초점은 테슬라를 성능과 효율성의 선두주자로 자리매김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마델 S, 마델 3, 마델 X, 마델 Y와 같은 테슬라의 모델은 첨단 기술과 대담한 디자인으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그에 못지않은 다른 것들도 있습니다. 리비언 및 루시드 모터즈와 같은 다른 서구 기업들도 틈새 시장을 개척하고 있습니다. 전기 모험 차량으로 유명한 리비언은 환경을 고려한 강력한 디자인으로 오프로드 애호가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럭셔리 EV 부문에 집중하고 있는 루시드 모터즈는 루시드 에어 시댄으로 데뷔하여 고급 소비자들을 사로잡는 인상적인 제품군과 프리미엄 장인정신을 선보였습니다. 하지만 그 이야기는 단순한 일면적인 것이 아닙니다. 중국의 도전이 커지면서 테슬라와 기타 서구 브랜드의 지배력을 위협하는 강력한 경쟁 압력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막대한 정부 지원 덕분에 중국 EV 제조업체들은 혁신성과 확장성을 갖춘 강력한 생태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중국의 가장 유명한 EV 제조업체인 BYD가 테슬라의 뒤를 바짝 쫓고 있습니다. BYD의 2024년 판매량은 176만 대에 달하는 배터리 전기 자동차와 250만 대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로 기록적인 성과를 올렸습니다. 정부 정책은 베이징이 지난 10년 동안 EV 산업에 수천억 달러를 투자한 사례처럼 이러한 성공을 적극적으로 지원합니다. 2009년부터 2023년까지 정부 프로그램은 연구, 인프라 및 보조금을 위한 자금으로 2천억 달러 이상을 제공하여 산업 성장을 위한 비옥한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보조금 외에도 중국의 규모와 생산 능력은 매우 중요한 요소였습니다. 비교할 수 없는 인프라와 첨단 제조 부문을 갖춘 중국의 EV 회사는 많은 글로벌 경쟁사보다 훨씬 저렴한 비용으로 자동차 및 배터리를 대량 생산할 수 있습니다. 공공충전 네트워크와 같은 인프라에 대한 대규모 정부 투자가 이루어지면서 중국 EV는 국내 소비자의 접근성이 빠르게 높아지고 있습니다. EV 혁명에서 중국의 역할은 국내에 한정되지 않습니다. 2023년에는 중국 EV 기업이 전년 대비 35% 증가한 800만 대 이상의 전기차를 판매했습니다. 이러한 판매 중 많은 차량이 국제시장으로 진출했으며 이는 국내뿐만 아니라 서구에서도 테슬라와 같은 글로벌 경쟁자를 상대로 하려는 더 넓은 야망을 나타냅니다. 이러한 수출 급증은 단순히 중국의 추격자로서의 위치를 강화할 뿐만 아니라 잭의 말에 따르면 일란을 놀라게 할 차세대 자동차 기술 형성의 선두주자로서 중국의 입지를 확고히 합니다. 아시다시피 테슬라는 여전히 전기차 혁명의 얼굴로 보일 수 있지만 숫자는 그렇지 않다는 것을 암시합니다. BYD를 비롯한 중국 자동차 제조사들은 다양한 분야에서 테슬라를 앞지르기 시작했습니다. 한때 테슬라가 독보적인 영역이었던 글로벌 전기차 시장 점유율에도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경쟁업체가 더 낮은 비용으로 자사 제품과 일치하거나 그 이상의 모델을 구축함에 따라 회사는 이제 더 빠르고 저렴하게 혁신해야 한다는 압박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거인들의 충돌이 글로벌 무대에서 펼쳐지면서 우리는 전례 없는 변화의 한가운데에 있다고 확신할 수 있습니다. 전기차의 부상은 단순한 추세가 아니라 새로운 운송 세계의 기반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전 세계적으로 4천만 대가 넘는 전기차가 운행되고 있으며 판매 예상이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는 가운데 이러한 변화는 우리가 운전하는 방식뿐만 아니라 국가와 산업이 미래를 계획하는 방식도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잭에게 문제는 전기차가 도로를 지배할지 여부가 아니라 동양의 혁신과 자원을 통해 새로운 플레이어가 서양의 오랜 거대 기업을 어떻게 능가할 것인지입니다. 중국이 이 성장하는 시장에 대한 장악력을 가속화하고 EV 환경을 혼란에 빠뜨리면서 우리는 힘의 균형이 동쪽으로 이동하는 듯한 흥미로운 변화를 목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Elon이 충격을 받을 것이라고 약속한 사람은 정확히 누구일까요? Jack Ma는 누구이며 Elon은 왜 그를 걱정해야 할까요? 1964년 9월 10일 중국 저장성 항저우에서 마윈으로 태어난 Jack Ma는 저명한 비즈니스 자석이자 투자자, 자선가입니다. 그의 여정은 소소하게 시작되었지만 결국 다국적 기술 대기업인 알리바바 그룹을 공동 창립하게 되었습니다. 잭은 어린 시절 여러 어려움에 직면했습니다. 중국 공산주의 시대에 소박한 가정에서 자란 그는 어릴 때부터 영어 학습에 관심을 두게 되었습니다. 언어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해 잭은 매일 아침 40분 동안 자전거를 타고 항저우의 현지 호텔로 가서 외국인 관광객들을 만났습니다. 이러한 헌신은 그의 영어 실력을 향상시켰을 뿐만 아니라 글로벌 시각을 넓혀주었습니다. 그의 결심에도 불구하고 잭은 학업을 추구하는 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는 대학 입학시험에 두 번 실패했으나 마침내 항저우 사범대학교에 입학해 1988년 영어 학사 학위를 취득했습니다. 졸업 후 잭은 항저우 딘지 유니버서티에서 영어 및 국제무역 강사가 되었습니다. 1990년대는 잭이 급성장하는 인터넷 산업에 점점 더 매료되었던 중요한 시기였습니다. 디지털 시대의 엄청난 잠재력을 인식한 그는 결국 1999년 알리바바 그룹의 탄생으로 이어지는 기업가적 벤처에 착수했습니다. 처음에는 B2B 전자상거래 플랫폼으로 알려진 알리바바는 빠르게 확장하여 소매, 기술, 금융을 포함한 다양한 분야로 사업을 다각화했습니다. 잭의 관리하에 알리바바는 세계 최대 기술 대기업 중 하나로 성장하며 중국 전자상거래 환경의 변혁을 일으키고 글로벌 시장에 막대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아시다시피 그의 철학은 혁신과 기술 발전에 대한 확고한 의지를 중심으로 하고 있습니다. 친숙하게 느껴지죠? 잭은 발전을 이끌기 위해 변화를 수용하고 기술을 활용하는 것의 중요성을 지속적으로 강조해왔습니다. 이러한 미래지향적인 사고방식은 알리바바의 최첨단 산업 진출에서 분명히 드러납니다. 특히 회사는 전기 자동차 부문에서 눈에 띄는 진전을 이루었습니다. 2022년 알리바바는 스마트 전기차의 양산을 시작하며 자동차 산업에 진출했으며 이에 대해서는 잠시 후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비즈니스 외에도 잭은 자선 활동과 지속 가능한 개발에 대한 옹호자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기술과 교육에 대한 그의 투자는 환경 문제를 해결하고 지속 가능한 성장을 촉진하려는 세계적인 노력과 일치하면서 사회 발전에 대한 깊은 헌신을 반영합니다.
최근 몇 년간 잭의 대중적 존재는 간헐적이었으며 많은 추측을 낳았습니다. 그러나 알리바바의 핀테크 계열사인 앤트그룹 창립 20주년을 맞아 2024년 12월 그의 재등장은 주목할 만했습니다. 마 회장은 연설에서 인공지능의 변혁적 잠재력을 강조하며 향후 20년 동안 AI 발전이 우리의 상상을 초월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AI의 잠재력을 활용하기 위해 진정으로 가치 있고 독창적인 혁신을 창출할 필요성을 강조하며 성공 달성에 있어 기술의 중요한 역할에 대한 믿음을 reaffirm했습니다. 그렇지만 여기서부터 정말 흥미로운 일이 시작됩니다. 알리바바가 EV 산업을 포함한 다양한 분야에서 획기적인 발전을 이룬 순간에 그의 대중적 관심도 불러일으켰습니다. 시기는 잭의 재등장과 회사의 지속적인 이니셔티브 사이의 전략적 조정을 암시하며 알리바바의 방향 설정에 있어 그의 영향력과 비전이 여전히 관련성을 지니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Tesla의 CEO이자 현재 EV 시장의 선두주자인 Elon Musk는 자동차 혁신의 최전선에서 오랫동안 활동해왔습니다. 하지만 알리바바와 같은 기술 대기업이 EV 분야에 진출하면 치열한 경쟁이 시작될 것입니다. 상당한 자원과 결합된 알리바바의 기술 전문성은 업계에서 기존 기업에 도전할 수 있는 주요 플레이어로 자리잡게 해줍니다. 솔직히 말해서 전통시장을 혁신적인 접근 방식으로 뒤흔든 잭의 공적을 과소평가해서는 안 됩니다. 다양한 산업과 기술을 통합하려는 그의 노력은 이전의 알리바바가 전자상거래 및 클라우드 컴퓨팅에 미친 영향에서 확인할 수 있듯이 혁신적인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잭의 비전 있는 리더십에 힘입어 회사의 EV 시장 진출은 Tesla를 포함한 기존 제조업체의 도전 과제가 될 수 있는 경쟁 환경의 잠재적 변화를 알릴 수 있습니다. 알리바바가 기술의 지평을 계속 확장하면서 잭의 비전과 신흥산업의 융합은 새로운 경쟁 시대인 전쟁터 속에서 업계 리더와 관찰자 모두의 세심한 관심을 보장합니다. Tesla는 자동차 분야에서 틈새 대안에서 주류 경쟁자로 변모하는 EV 세계의 선구자로 자리해왔습니다. Elon Musk의 비전 있는 리더십 아래 Tesla의 배터리 기술, 자율주행 기능 및 수직적 통합에 대한 지속적인 혁신은 새로운 산업 표준을 설정하며 지속 가능한 운송을 위한 글로벌 전환을 이끌었습니다.
Tesla의 여정은 2008년 로드스터 출시로 시작되어 전기 자동차가 성능과 매력을 모두 갖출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그 뒤로 모델 S 세단이 등장해 실용성과 고급스러움으로 폭넓은 호평을 얻으며 EV에 대한 기존 인식을 도전했습니다. 기술적 특징을 강화하면서 동시에 비용 절감을 추구하는 Tesla의 노력은 EV 부문에 대한 기업 활동과 투자의 물결을 일으키며 성공의 중요한 요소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중국의 신흥 전기차 제조업체들이 빠르게 시장에 진입하면서 경쟁은 한층 심화되고 있습니다. NIO, XPeng 및 BYD와 같은 기업들은 강력한 정부 지원과 유리한 정책, 그리고 배터리 기술 혁신을 바탕으로 글로벌 시장에서 굳건한 입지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청정 에너지 운송에 대한 중국의 전략적 강조는 이러한 제조업체의 성장에 기여하는 환경을 조성하여 생산 규모를 효율적으로 확장할 수 있게 했습니다. 예를 들어 NIO는 고속도로와 도시 내비게이션을 위해 설계된 NIO 자율주행 또는 NAD 시스템을 통해 자율주행 기술을 크게 발전시켰습니다. 또한 회사는 배터리 교환 스테이션을 도입하여 사용자가 5분 이내에 배터리를 교체할 수 있도록 하여 EV 채택의 주요 과제인 충전 시간을 해결했습니다. 엑스팽은 반자율 고속도로 주행 및 주차 지원 기능을 제공하는 스파일러트 4.0 시스템을 강화하여 스마트 EV 기술의 선두주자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과 연결성을 차량에 통합하는 회사의 전략은 고급 기능을 원하는 기술에 정통한 소비자에게 매력적으로 다가갑니다. 워런 버피트의 지원을 받는 BYD는 Tesla의 시장 지배력에 도전하며 기록적인 판매로 급속한 성장을 이루었습니다. 2024년 BYD는 Tesla의 수치와 거의 맞먹는 약 200만 대의 배터리 전기 자동차 판매량을 기록했습니다. 공격적인 할인과 인기 있는 하이브리드 모델을 제공하려는 회사의 전략은 소비자에게 긍정적인 반응을 이끌어내며 회사의 급속한 성장에 기여했습니다. BYD의 국제적 야망은 Tesla가 시장 확대를 위해 브라질, 동남아시아 및 유럽에 공장을 설립하면서 더욱 뚜렷해지고 있습니다. 전기차 산업에 대한 보조금 및 인프라 투자 등 중국 정부의 적극적인 지원은 국내 제조업체의 성장을 가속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해왔습니다.
이러한 지원 덕분에 중국 기업들은 빠르게 혁신하고 확장하여 글로벌 EV 시장에서 강력한 경쟁자로 자리 잡을 수 있었습니다. 이런 역동적인 환경 속에서 알리바바는 차량을 직접 생산하지 않지만 전략적 투자와 파트너십을 통해 EV 생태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회사의 자동차 부문 진출은 스마트 모빌리티 솔루션 개발을 위한 제조업체와의 협력을 포함하며 인공지능 및 클라우드 컴퓨팅과 같은 첨단 기술을 차량에 통합합니다. 자율주행 기술과 클라우드 컴퓨팅 기능에 대한 투자는 지능형 차량 개발을 위한 중요한 기반을 제공합니다. 알리바바는 기술 전문성을 활용해 EV 산업 발전에 기여하며 차량 연결성, 사용자 경험 및 운영 효율성을 향상시킵니다. 기술과 자동차 산업의 융합은 전통적인 자동차 제조업체와 기술 대기업이 진화하는 모빌리티 환경에서 경쟁하는 새로운 경쟁 시대를 의미합니다. Tesla는 강력한 정부 이니셔티브의 지원을 받는 민첩하고 기술적으로 능숙한 중국 제조업체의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전쟁이 치열해짐에 따라 소비자는 가속화된 혁신 속도와 증가된 옵션 및 향상된 기술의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지속 가능한 운송을 위한 전 세계의 노력은 협력과 경쟁을 촉진해 이동성의 미래를 재정의하는 환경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알리바바와 Jack Ma의 지원을 받으며 기술 통합과 확장성을 통해 강화된 중국 EV 대기업의 등장은 자동차 산업의 역학 변화를 보여주고 지속 가능한 미래를 향한 새로운 경쟁과 협력 시대를 예고합니다. 그러나 중국 신형 모터의 기술적 세부 사항을 다루기 전에 그 뒤에 숨은 미스터리에 대해 이야기해야 합니다. 문제는 전기 자동차 시장이 혁신을 바탕으로 성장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궁극적으로 이러한 차량 모터, 배터리 및 소프트웨어를 구동하는 기술이 차량의 성공을 결정합니다. EV에 대한 흥분은 부정할 수 없지만 과대 광고와 실질적 혁신을 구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혁신과 실제 구현 사이의 이 균형은 지배력 경쟁에서 누가 앞서고 누가 뒤처지는지를 결정합니다. 전기 모터는 모든 EV의 핵심으로 전기 에너지를 동작으로 변환하고 차량의 효율성, 출력 및 주행거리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모터 기술의 발전 덕분에 성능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고효율 모터는 에너지 소비를 줄이고 주행거리를 늘려 소비자와 제조업체 모두가 중시하는 품질을 제공합니다.
이와 함께 배터리 시스템의 발전은 EV가 얼마나 멀리 이동할 수 있는지, 얼마나 빨리 충전할 수 있는지, 그리고 생산 비용이 얼마나 드는지를 결정합니다. 배터리는 더 높은 에너지 밀도 및 경제성에 대한 요구 때문에 최근 몇 년 동안 빠르게 발전했습니다. 2023년에는 전 세계적으로 750기가와트시 이상의 배터리가 필요하며 이는 전년도에 비해 40% 증가한 수치입니다. 배터리 기술 혁신이 이 성장하는 시장의 중심에 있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한편 소프트웨어는 현대 EV의 두뇌 역할을 합니다. 소프트웨어는 배터리 성능을 최적화하고 운전 보조 기능을 관리하며 충전 요구 사항에 맞춰 최적의 이동 경로를 계산합니다. 이러한 하드웨어와 인텔리전스 시스템의 통합은 원활한 운전 경험을 제공해 차량을 기능적이고 즐겁게 만듭니다. 전기 모터의 혁신은 한계를 뛰어넘어 차량이 달성할 수 있는 목표를 새롭게 정의했습니다. 영구 자석 동기 모터와 같은 최근 혁신은 가속성과 부드러움을 크게 향상시키는 효율성을 도입했습니다. 작고 가벼운 축방향 플럭스 모터는 더 작은 패키지에서 더 나은 성능을 구현하며 효율성과 지속 가능성을 동시에 높여 업계에 더 큰 혁신을 가져왔습니다. 재료 과학 또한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예를 들어 연자성 화합물은 모터 부품의 무게를 줄이는 한편 에너지 전달을 개선하여 전체 출력을 향상시키는 데 기여합니다. 냉각 기술도 발전하였습니다. 이제 효과적인 열 관리를 통해 모터의 수명과 성능의 균형을 유지하면서 까다로운 조건에서도 모터의 내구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전통적으로 자동차 제조사보다 기술 대기업으로 여겨졌던 알리바바가 의외의 영향력 있는 기업으로 부각되었습니다. 이미 언급했듯이 클라우드 컴퓨팅, 인공지능 및 데이터 기반 기술에 대한 회사의 전문 지식은 차세대 전기 자동차의 설계 및 운영에 필수적인 지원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기술은 차량이 효율적으로 탐색하고 성능을 스스로 최적화하며 더 넓은 스마트 장치 생태계에 통합하는 데 필요한 지능을 제공하므로 매우 중요합니다. 알리바바는 또한 자율주행 개발을 가속화하며 보다 안전하고 스마트하며 편리한 모빌리티 솔루션을 약속하는 인프라와 소프트웨어를 제공합니다. 이러한 역량은 기술 기업이 자동차 산업에 미치는 영향이 얼마나 멀리까지 이르렀는지를 보여줍니다. 이제 점점 커지는 음모의 중심에는 획기적인 EV 모터를 암시하는 프로젝트에 알리바바가 참여하고 있다는 Jack Ma의 대담한 주장이 드러났습니다.
이제 우리는 전기 자동차 시장이 활기를 띠며 혁신과의 경쟁을 통해 번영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당시 알리바바 공동 창업자가 테슬라 창업자에 대해 도발적인 발언을 했다는 소문이 돌기 시작했을 때 충격적이었습니다. 소식통은 이것이 Jack Ma의 정확한 발언이라고 제안합니다. Elon Musk는 우리 새 모터를 보면 깜짝 놀랄 것이라고 합니다. 나는 이것이 일란과의 마지막 인사를 의미할 것이라고 약속합니다. 사람들이 EV 산업에 대해 이야기할 때에는 머지않아 중국 국기가 펄럭일 것이라는 사실이 세계에 알려졌으면 좋겠습니다. 이 주장은 EV 산업의 기존 규범을 뒤집을 것을 약속하는 임모터즈의 최신 혁신의 파괴적인 정신을 잘 담고 있습니다.
알리바바, SAIC 모터, 정정 하이테크의 합작회사인 IM 모터스가 공개한 IML6는 정말로 혁신적입니다.
EV 성능의 새로운 기준을 세우기 위해 제작된 이 차량은 최첨단 기술과 우아한 디자인을 결합하였습니다. 그 매력의 중심에는 에너지 저장 분야의 차세대 도약을 대표하는 희귀한 기술 성과인 반고체 배터리가 있습니다. 133kWh 용량의 이 배터리는 한 번 충전으로 600마일 이상 주행할 수 있는 거리를 제공합니다. 이 범위는 대부분 최신 EV 제품을 능가하여 이 ML6는 효율적일 뿐만 아니라 장거리 여행에도 자주 충전할 필요가 없습니다. 반고체 배터리는 기존 리튬이온 배터리에 비해 과열 위험이 낮고 안정성 또한 향상된 안전성을 제공합니다. 성능 면에서 EML6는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듀얼 모터와 사륜 구동 구성에서 이 차량은 776마력에 해당하는 놀라운 579kW를 생성합니다. 이 수준의 출력을 통해 단 2.75초 만에 0에서 60까지 가속할 수 있으며 이는 일반적으로 하이퍼카와 고성능 스포츠카에서나 가능한 시간입니다. 이러한 압도적인 속도와 확장된 주행 범위는 이 ML6를 강력한 기술로 자리매김하게 만듭니다. 보다 경제적인 옵션을 원하는 운전자를 위해 성능과 경제성을 모두 갖춘 단일 모터 버전도 제공됩니다. EML6의 성공은 알리바바의 전략적 역할에 크게 의존하고 있습니다. 알리바바는 단순한 재정적 지원을 넘어 L6의 가장 혁신적인 기능 중 일부를 개발하기 위한 비교할 수 없는 기술 전문 지식을 제공했습니다.
클라우드 컴퓨팅과 인공지능 분야의 역량을 활용하여 이 회사는 고급 차량 운영체제를 설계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이 시스템은 실시간 차량 진단, 예측 유지 관리 경고 및 맞춤형 사용자 인터페이스와 운전자 지원 기술을 완벽하게 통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스마트 시스템은 L6를 단순한 전기 자동차에서 지능형 연결 장치로 발전시킵니다. 또한 이 차량은 통제된 환경에서 레벨 4 자율성을 구현할 수 있는 최첨단 운전자 지원 기술을 갖추고 있어 사람의 개입 없이 대부분의 조건에서 스스로 운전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통합은 EV에서 가능한 것의 경계를 확장하여 공상 과학 개념을 현실로 전환합니다. 그러나 여기엔 중요한 문제가 있습니다. EML6는 업계에서 강력한 존재감을 발휘하고 있지만 기술 및 자동차 업계에서는 알리바바와 임모터의 다음 단계가 기대됩니다. 소식에 따르면 잭은 이미 파이프라인에 있는 모터 및 배터리 기술을 더욱 향상시키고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주장이 사실이라면 일란에 대한 잭의 논란이 될 만한 발언은 EML6 프로젝트 뒤에 숨겨진 야망과 함께 앞으로 등장할 것들에 대한 암시일 수 있습니다. 결국 청정 에너지와 산업 정책에 대한 정부의 막대한 지원 덕분에 중국과 같은 나라는 EV 혁신의 중심 허브로 급속히 발전하고 있습니다. BYD, 엑스뱅, NIO와 같은 국내 기업들은 국내 시장에서 입지를 다질 뿐만 아니라 해외로도 공격적으로 확장하고 있습니다. 국영기업과 알리바바와 같은 자원 풍부한 대기업들과 경쟁하는 테슬라와 같은 기존 플레이어에게는 성장을 위한 새로운 도전과 기회가 생겨날 것입니다. EML6와 같은 제품은 더 이상 테슬라를 따라잡는 것이 아니라 차세대 EV가 이룰 수 있는 새로운 기준을 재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어떤 일이 있을 것 같으신가요?